예, 안녕하세요. 자, 오늘 스터디 암기장 71페이지 강정훈 보상법 기출 판례 7회차 스터디 암기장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을 보면은 잔여지 가치 하락 손실에 대해서 설명하시오. 그 다음에 잔여지 가치 하락 손실에 대한 불복에 대해서 검토하시오. 이게 이제 실제 이제 기출이 된 내용이기도 하죠. 그래서 자, 1번에 이제 잔여지 가치 하락에 관련된 개념 적어주고요. 이 관련된 규정을 먼저 언급해 줘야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항상 법규 논리를 잡을 때는 항상 그 법학은 개념학이죠. 자, 개념을 적어주면서 개념을 적고 그 다음에 이 개념의 근거가 되는 법적 근거, 그렇죠? 법적 근거 적어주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학설하고 그 다음에 판례로 나뉠 수가 있어요. 그렇죠? 대개는 우리 시험에서 학설이 나눠지는 거, 상법에서는 주로 학설이 나눠지는 게 없는데 행정법에서는 이제 학설이 나눠지는 경우가 있죠. 그러면 이제 요거에 따라서 학설 판례 요거에 대한 이제 검토, 그렇죠? 검토한 다음에 그래서 사안의 경우 해서 소결 이렇게 해서 일종의 이제 사안 포섭을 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기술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먼저 잔여지 가치 하락에 관련된 거 그래서 개념 적어주고요. 동일한 소유자 속하는 일단의 토지 일부가 취득되거나 사용됨으로 인하여 잔여지 가치 가격이 감소하거나 공사가 필요할 때 그 손실이나 공사 비용을 보상하는 것을 우리가 잔여지 가치 하락에 대한 손실보상이라고 한다. 법적 근거가 몇 조? 73조입니다. 그래서 잔여지 가치 하락에 대한 손실보상은 우리가 공법상 권리로 보고 있습니다. 손실보상 일환이죠. 그러면 이제 이 범위를 어떻게 볼 것이냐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는 관련된 규정을 먼저 언급을 해줘야겠습니다. 73조에서 일단의 토지 일부가 취득되거나 사용됨으로 인해서 잔여지의 가격이 감소하거나 그 밖에 손실이 있을 때에는 그 손실이나 공사의 비용을 보상한다. 그래서 사업 완료로부터 1년이 지나면 청구할 수 없다. 이런 내용이 있고요. 이와 관련돼서 관련 판례가 두 가지가 있는데 2010도 23149하고 그 다음에 2017도 40860. 먼저 2010도 23149 같은 경우는 잔여지 가치 하락에 대한 손실의 부분에 있어서는 가격 형성 요인이 변동됨에 따라 발생하는 손실뿐만 아니라 이게 지금 잔여지가 잘림으로 인해서 형태, 구조, 사용행 등에 기인하여 발생하는 손실과 수용재결 당시의 현실적 이용상의 변경 외에 사용가치 및 교환가치 하락 이런 것들을 모두 포함한다. 여기 이제 일반적인 이제 판례 내용이 되겠고요. 그다음에 2017도 40860 이거는 뭐냐면은 이 접도구역에 걸쳐 있는 거예요. 잔여지. 그렇죠?
잔여지 가치하락에 대해서는 요 판례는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잔여지 가치하락 나오면은 이 접도구에 걸쳐 있는, 접도구역에 걸쳐 있는 토지에 대해서 이거 어떻게 보냐? 이 접도구역에 만약에 걸쳐 있다, 잔여지 가치하락이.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두 가지 케이스가 있는데, 접도구역 지정으로 인해서 가치가 하락 경우는 접도구역 지정권자가, 그쵸? 국토다 그러면 국토부 장관이, 그죠? 그 다음에 이게 말고 접도구 지정 말고 그냥 사업시행으로 인해서 잔여지 가치 하락이 발생했다. 그러면 누가? 사업시행자가, 그렇죠? 사업시행자가 보상을 하는 거다. 그렇죠? 이렇게 보는 건데, 이게 이제 우리 법규에서는 이론적으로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접도구역 지정에 따른 가치 하락은 접도구역 지정권자가, 접도구역 지정이 아닌 그냥 사업시행으로 인해서 잔지 가치 하락된 것은 사업시행자가, 그렇죠? 이게 이제 이론적으로는 이렇게 우리 법규에서는 이론적으로는 판례와 같이 이렇게 구분해서 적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게 이제 실무적으로 보면 이게 가격이 이제 거기 안에 이게 숨겨져 있잖아요. 같이 이게 묻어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이거를 실무적으로는 사실은 분리하기가 쉽지 않은 내용이긴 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판례에서는 이 손실보상의 범위에 관련돼서 이렇게 명확하게 규율을 하고 있다, 판시하고 있다. 이런 정도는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손실보상 절차에 관련돼서는 우리가 4월부터 1년이고요. 그 다음에 협의하고 9조 5항부터 7항, 6항, 7항 준용하도록 돼 있죠. 협의하고 협의가 안 되면 재결 신청하도록 한다. 그 다음에 잔여지 가치하락의 경우에도 2006도 19495 판결에서 보면 재결 전추주의를 택하고 있다. 이거 꼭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잔여지 가치하락뿐만 아니라 잔여지 수용 청구 거부 시에 불복과 동일하다. 그래서 특별법상 행정심판인 이의신청 83조 규정을 적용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행정소송의 형태로 보면 이게 이제 취소소송을 제기할 것이냐 아니면은 보증소로 제기할 것이냐에 대한 논란이 있습니다. 이건 뭐 학설적 논란이 있습니다만은 실질적으로 결국 잔여지 가치하락에 관련된 부분은 2008도 822 판결처럼 잔여지 수용 청구와 동일하게 손실보상 일환이고 그 다음에 결국은 돈 달라 하는 소송이기 때문에 보증소를 통해서 사업시행자를 피고로 해서 소를 제기하는 것이 맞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특히 분쟁의 일회적 해결 측면에서 이 보증소의 심리 범위에 이 잔여지 가치 하락에 관련된 부분을 포함시켜서 심리할 수 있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도 2008도 822 판결뿐만 아니라 다른 판결에서도 잔여지 가치 하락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잔여지의 부분에 대한 심리 범위를 포함시켜서 이 소송을 진행할 수 있다. 왜 그러냐면 이 잔여지와 잔여지 수용이라든가 가치 하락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제 짜투리 땅이 남게 되는데, 이게 사실은 그 맨 처음에 사업인정이라든지 그 다음에 재결에도 포함되지 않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갑자기 이제 보증소에서 보증소에서 잔여지 수용이나 잔여지 가치하락 같은 거를 보증소의 심리 범위에 포함시킬 수 있느냐, 이 부분에서 논란이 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수용재결서 정본에 들어가 있지 않으니까. 따라서 잔여지 수용 청구 거부라든지 잔여지 가치하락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관할 토지수용위원회가 기각이나 각하를 하더라도 이에 대해서 나중에 보증소로 이 심리 범위에 포함시킬 수 있다. 왜냐하면 사업인정 고시가 돼 있지 않고 그다음에 재결서 정본에 포함되어 있지 않다 하더라도 이거에 대해서 당사자가 주장을 했다 하면, 그렇죠? 재결 당시에 주장을 했다 하면 이거를 보증소의 심리 범위에서도 포함시켜서 이에 대한 심리를 할 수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14페이지에서 주거이전비, 이것도 엄청 많이 나오는 판결 판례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거이전비 관련돼서는 이 공법상 권리라는 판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포기각서는 강행규정 위반으로서 무효다. 이 두 가지 판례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문제가 항상 출제되는, 그렇죠. 지금 기출문제 10년치 중에서 한 3번 정도 출제가 되는데요. 주거이전비는 자주 출제되는 문제니까 여러분들이 잘 정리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주거이전비의 취지죠. 먼저 개념학이니까, 그렇죠? 주거용 건축물 제공하는 그 사람들에 대해서, 그렇죠? 생활의 근거를 상실하게 되는 사람들한테 주거이전에 필요한 비용을 보상하는 겁니다. 국가의 적극적이고 정책적 배려에서 생활보상 일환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따라서 이에 대한 권리는 공법상 권리로서, 그렇죠? 향후 행정소송을 통해서 다툰다. 이거 이제 기본 법리가 되겠습니다. 소유자는 2개월치, 세입자는 4개월치. 그러니까 요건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사업인정고시일 등 당시부터 해당 공익사업지구 내 3개월 이상 거주한 세입자에 대해서는 4개월분의 주거이전비를 보상하도록 하고 있다. 그렇죠? 무허가건축물 세입자의 경우는 공익사업지구 안에 1년 이상 거주한, 그렇죠? 관계법령 등의 고시 등이 있은 날로부터 공익사업지구 안에 1년 이상 거주한 세입자, 무허가건축물 세입자의 경우는 4개월분의 주거이전비를 보상한다. 그렇죠? 뭐 주거이전 산정방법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고, 최근에 내용이 약간 개정된 내용이 있습니다. 그거는 규정을 살펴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이제 물음 2번에서 이 포기각서는 어떻게 볼 것이냐. 그래서 토지보상법 시행규칙 제54조 제2항에 대해서, 자, 논리를 여러분이 생각해 볼 때 포기각서를 어떻게 볼 것이냐. 이제 관련 판례에서 54조 2항을 뭐다? 강행규정이다. 이렇게 본다는 거죠. 따라서 강행규정이기 때문에 이 강행규정을 위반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무효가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강행규정, 그 다음에 포기각서는 무효. 따라서 해당 주거이전비 요건을 충족한 세입자라고 한다 하면은, 또는 무허가건축물 세입자다 그러면 그 요건을 충족하게 되면 임대아파트를 줬다 하더라도 주거이전비는 별도의 권리이기 때문에 포기각서를 썼다 하더라도 토지보상법 시행규칙 제54조 제2항을 위반한 거기 때문에 무효여서 당사자는 어떻게 돼요? 주거이전비를 청구할 수 있다. 만약에 주거이전비에 대한 거부를 하거나, 그쵸? 또는 이거를 조금밖에 안 줬다 그러면은 사업인정부터 재결 이전에는 공법상 권리이기 때문에 공법상 당사자로 다툴 수 있고, 재결 이후에 재결이 나온 이후에 그 증액을 요구하는 경우는 보증소로, 그 다음에 제외나 거부했을 때는 그 거부처분 취소로 다툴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기출문제에서도 여기까지 출제가 됐어요. 그다음에 이제 조금 더 이게 나온다 그러면 뭐 최근에 나왔던 주거이전비에 대한 많은 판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그 주거이전비 지급하지 않아 가지고 계속 버텨가지고 그쵸, 벌금 20만 원 맞았는데 무효 맞았다. 그쵸. 그래서 결국은 협의 당시에는 동시행 관계에 있고 그다음에 재결 때까지는 주거이전비 지급이 선이행돼야 된다라는 판례들도 있으니까 그런 판례들도 같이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76페이지에 있는 우리 토지조서 물건조서 작성해가지고 그 다음에 절차 관련된 이런 부분들이 있죠. 그래서 사업인정 전 협의 취득 절차와 사업인정 후의 취득 절차. 그래서 요거는 이제 관련된 규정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데, 그래서 토지보상법에서는 사업을 하기로 결정하게 됐으면 어떻게 돼요? 토지 물건 조서 작성 및 보상계획 공고 열람을 합니다. 그 다음에 사업인정 전 협의를 해서 협의를 통해서 계약을 체결하고 계약이 체결되면 거기서 끝. 그쵸? 근데 이제 이거를 협의를 응하지 않았다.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 사업시행자는 그 토지 등을 취득해야 되기 때문에 강제 취득 절차를 밟게 됩니다. 그래서 사업인정을 받고 토지물건 조서 작성 협의, 그 다음에 재결 들어가는데, 물론 이제 조서에 영향 어떤 변동이 없거나 또는 사업인정 전에 협의를 했다 그러면 사업인정 후 협의는 생략할 수 있다. 그래서 우리 4단계 절차 이렇게 기억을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주 기본적인 내용이니까 여러분이 잘 숙지하면 되겠고요. 자, 77페이지부터 이제 보상 각론에 대한 부분들이 이제 나오고 있는데, 우리 제일 먼저 등장하는 게 취득하는 토지의 보상 70조 규정하고, 그 다음에 토지보상법 67조 개발이익 배제, 그쵸? 관련돼서 67조의 그 협의 당시, 그 다음에 재결 당시 가격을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그 기준을 정하고 있고, 67조 제2항에서 토지의 가격이 변동된 경우는 이를 배제하도록 한다. 그래서 67조 2항뿐만 아니라 70조 5항 칙 제23조에 이르기까지 개발이익 배제 관련된 이제 전형적인 내용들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토지보상법에 관련된 토지보상 기준에 관련된 거를 먼저 물어봤다. 그러면 토지보상 일반적인 토지보상 기준에 관련돼서 토지보상법 제70조 1항에서 협의 또는 재결에 취득하는 토지의 경우에는 부동산 가격공시법에 따른 공시지가 기준을 보상으로 보상한다. 기준으로 보상한다. 즉 개발이익 배제의 취지죠. 그래서 70조 제 2, 3, 4, 5항에 이르기까지 적용 공시지가의 선택에 관련된 내용이 있습니다. 사업인정 전 협의, 사업인정 후 협의했을 때 어떻게 공시지가를 선택하느냐, 이런 부분들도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 시점 수정에 관련된 것은 우리가 시행령에 관련된 규정이 있죠. 그 시행령 규정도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그 적용 공시가 선택, 시점 수정, 그 다음에 지역 요인, 개별 요인 이외에 우리가 시간적 불일치, 공간적 불일치에 포착되지 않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그 밖의 요인 보정으로서 우리가 법규에서는 이거를 기타 요인 보정이라는데, 적정 보상에 영향을 미치는 것이 입증된 경우 하나에 이를 반영할 수 있다. 이런 내용이 있으니까 꼭 기억해 두시면 되겠고요. 자, 개발이익이라는 게 우리가 그 정상지가 상승분을 초과하는 것이잖아요. 토지 소유자에게 이게 이 공익사업이 행해짐으로 인해서 귀속되는 이제 증가분인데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토지 가격이 변동되었다 그러면 67조 제2항에 따라 개발이익을 배제하도록 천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개발이익에 관련된 이런 그 범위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해당 판례에서는 해당 공익사업 시행을 직접 목적으로 해서 가격이 변동되었다. 그러면은 그쵸? 이러한 그거는 변동 없이, 그러니까 고려함 없이 그 가격을 기준으로 해서 적정 가격을 보상하도록 하고, 해당 공익사업과 관계없는 사업에 의해서 개발이익은 포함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발이익 포함 범위에 관련된 내용 한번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개발이익 배제의 정당성 78페이지 보면은 결국은 이제 우리가 객관적인 그 가치에 포함될 수 없다 이렇게 보는 거죠. 개발이익에 대해서는. 그래서 이를 빼고 준다라도 어떻게 돼요? 모든 그 개발이익은 전체 국민에게 공공의 전체에 귀속되어야지 일부 특정 개인에게는 귀속되면 안 된다 이렇게 보는 법리가 되겠습니다. 관련된 내용 기억해 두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공법상 제한받는 토지평가 책제 23조에서 우리가 일반적 계획 제한과 개별적 계획 제한이 있습니다. 자, 일반적 계획 제한은 제한받는 상태대로, 개별적 제한은 구체적 사업을 시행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제한받지 않는 상태대로 평가를 한다. 그렇죠? 이런 내용들 꼭 좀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이와 관련된 뭐 매곡역 부분에 우리 제3종 1종을 지정을 했는데 인근이 다 3종으로 했다. 도심의 공원 그 공법상 제한이라든지 또는 그 자연공원법에 의한 자연공원구역 외곽 도시 외곽의 임야에 그 설정되어 있는, 그렇죠? 우리 그 자연공원법에 의한 자연구역은 일반적 계획 제한으로 본다는 그 판례도 꼭 좀 기억해 두시고요. 자, 무허가건축물 나오면 개념 적어주고, 이게 무허가건축물이 그 허가를 받거나 신고를 하지 않는 것뿐만 아니라 그 불법 용도 변경도 들어갔습니다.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책제 24조에 있는 89124 이전으로 보면 적법한 건축물로 본다. 이 내용 꼭 기억해 두시고 기재를 해줘야겠죠. 그 다음에 89124부터 어떻게 돼요? 사업인정 고시 이전까지는 보상을 해주고, 사업인정 고시 이후에 불법으로 했다 그러면 이거는 보상 대상에서 제외한다. 그렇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부지 면적은 어떻게 볼 것이냐? 건축물의 바닥 면적만을 대지로 인정하는 것이 원칙이지만 우리가 현황 측량 결과 객관적으로 인정될 수 있는 부분이라든지 또는 국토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는 뭐 건폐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할 수가 있겠다. 그 다음에 이제 같이 출연하는 게 불법 형질 변경 토지죠. 그래서 우리 불법 형질 변경 토지에 대한 개념 적어주고, 그 다음에 시행규칙에서는 형질 변경 당시 이용상을 상정해서 평가하는데 95년 1월 7일 당시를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고려를 하는데요. 지금은 뭐 95년 1월 7일 당시 공익사업은 거의 행해졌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공부상 지목과에 있어서 판례는 이제 단순히 공부상 지목과 이용상이 다르다는 사정만으로 불법 행정 변경으로 보진 않고요. 최근 판례에서는 어떤 이미 지목이 다 변경된 상태인데, 그쵸? 이게 지적 변경만 안 돼 있는 상태에서, 지목 변경만 안 돼 있는 상태에서 어떻게 돼요? 공익사업이 행해짐에 있어서 이미 다 현황이 다 그 대지로 변경된 상태다. 그 다음에 재산세도 대지로 나오고 있다 하면은 그런 것들은 어떻게 돼요? 현황이 대지인 것으로 이렇게 평가 보상하도록 하는 판례들이 나오고 있다. 이렇게 정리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80페이지에서 이것도 이제 자주 출제되는 문제인데요. 우리가 보통 이제 인근 지역의 토지 소유자 나오면 뭐예요? 인근 토지 소유자 갑하면 이제 법률상의, 그래서 인근 토지 소유자의 원고적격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출제되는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표준지 선정관리 지침 14회 때 이제 기출된 거죠. 최근에는 표준지 조사평가 기준이 출제가 됐는데, 자, 표준지 공시가 나오면은요, 먼저 표준지 공시 개념 적어주고요. 우리가 대표적인 판례로서 법상 소지는 학설은 대립하고 있는데 2007도 23845에서 표준지 공시가는 독립된 처분이다라고 하는 판례가 나온 바가 있습니다. 그런 내용 좀 적어주시면 되겠고요. 자, 원고 적격하면은요, 법률상 이익이 있는 자, 이거에 대해서 아무런 말을 하고 있지 않죠, 법에서. 그러니까 이에 대한 학설로서 권리구제설, 법률상 이익구제설, 보호가치 이익구제설, 적법성 보상설, 통설 판례는 법률상 이익구제설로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법률의 범위는 근거법규와 관계법률까지, 그렇죠? 이렇게 판례는 또 확대해서 봐야 된다, 이런 내용이 있고요. 자, 인근 주민의 원고적격 관련돼서 여러분들이 자주 나오는 판례 있죠. 2006도 330. 자, 새만금 사건에서 어떻게 돼요? 환경영향평가 지역 내에 있는 사람은 어떻게 돼요? 원고적격이 있고, 환경영향평가 지역 밖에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돼요? 처분증과 비교해서 수윤한도를 넘는 피해를 입증하는 경우에 한해서, 그렇죠? 법률상 이익이 있다, 이렇게 판시하고 있으니까 2006도 330 이것도 좀 꼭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물음 위에서 표준지 선정관리 지침, 이걸 어떻게 볼 것이냐에 대해서 우리가 이에 관련된 그 상위 법령 같은 걸 따져보면 시행령 제2조 2항 같은 거의 내용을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결국은 이게 상위 법령의 위임을 받아서 제정된 훈령으로서 법령 보충적 행정규칙이다. 이렇게 여러분들 정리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학설이 있죠. 행정규칙설, 법규명령설, 기본규칙 행정규칙설, 위헌무효설, 법규명령 효력을 갖는 행정규칙설로 해서 여러 학설들이 있는데, 우리 판례는 우리 국토부 훈령인 요런 부분에 있어서 토지가격 비준표 같은 거를 보면은 상위 법령과 결합해서 대외적인 구속력이 있는 법령 보충적 행정규칙으로 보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것을 논거로 2003도 1684 이런 내용이 있죠. 그런 거를 논거로 해서 표준지 선정관리 지침은 상위 법령과 결합하여 대외적인 구속력이 있는 법령 보충적 행정규칙으로서 표준지 선정관리 지침 이런 거를 위배한 표준지 공시가 결정은 위법하다, 이렇게 논리를 끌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81페이지 좀 오타가 있는데 표준 선정 관리지침으로 문제가 나왔죠. 표준 조사평가 기준이 아니라 표준 선정 관리지침이다. 요거 오타 좀 수정하시면 되겠고요. 기출문제에서는 표준 조사평가 기준으로 출제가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이제 82페이지에서 이 판례 딱 보면은 특전사령부 여기서 진정한 소유자 등장하고 있죠. 그래서 사건 번호 2016도 51719 항상 출제 가능성이 높은 판례 내용이 되겠습니다. 딸딸딸 기억해 두시면 되겠고, 올해 36회 1-1번에도 협의 관련된 내용이 나오는데 협의성립 확인에 2016도 51719까지 쓴 수험생은 굉장히 고득점을 받았어요. 그래서 자, 협의에 대한 개념 적어주고요. 그쵸? 사법상 계약이다. 그쵸? 그 다음에 사업인정 이후에는 협의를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협의성립 확인을 통해서 재결로 간주하고, 그쵸? 분쟁의 예방이라든가 조속한 권리구의 확정을 위해서 대부분의 사업 시행자는 협의 성립을 받게 된다. 29조 제4항에 따라서 재결로 간주한다. 차단요. 이런 것들 좀 기재해 주시면 되겠고, 협의 성립 확인 신청에 필요한 동의 주체는 누구다? 진정한 토지 소유자다. 왜요? 협의성립 확인의 법적 정당성, 이것을 처분으로, 그러니까 재결로 간주해서 처분으로 하는 법적 정당성의 원천은 토지 소유자와 사업 시행자가 진정한 합의를 하였다는 데 있기 때문에 바로 토지 소유 협의의 주체는 진정한 소유자가 동의의 주체다. 이렇게 여러분들 정리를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협의성립 확인은 두 가지 절차가 있죠. 일반적인 재결 절차를 준용하는 방법이 하나 있고, 공증에 의한 공증법인에 의한 공증 절차가 있는데 거의 90%는 공증법인에 의한 공증 절차를 밟게 됩니다. 따라서 공증을 받아가지고 어떻게 돼요? 관할 토지 수행인에 제출함으로써 관할 토지 이를 수리함으로써 효과가 발생하는 거죠. 자, 해당 사안에 대해서는 어떻게 돼요? 협의성립 확인의 동의의 대상이 진정한 토지 소유자인데 단순히 등기부상의 소유 명의자의 동의받은 부분에 있어서 토지보상법의 진정한 소유자의 동의 요건에 흠결이 있기 때문에 자, 위법하다. 그래서 그 수리 처분은 위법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협의성립 확인의 법적 성질에 대해서는 확인으로 보는 뭐 견해, 공증으로 보는 견해, 그 다음에 재결로 보는 견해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우리가 확인 행위와 재결의 내용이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처분으로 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사업시행자의 과실 유무와 상관없이 수리행위가 어떻게 돼요? 진정한 토지 소유자의 동의가 없었던 이상 과실 여부와 관계없이 이러한 수리행위는 위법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경우는 수리처분의 불복에 대해서는 어떻게 돼요? 재결로 간주하고, 그렇죠? 그래서 수리처분이 처분성이 인정되기 때문에 관련 판례에서는 진정한 동의, 토지 소유자의 동의가 없었다는 동의의 흠결은 수리행위 위법 사유가 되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진정한 토지 소유자는 그 수리행위가 위법함을 주장하여 항고소송을 통해서 취소를 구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결론, 협의성립 확인은 재결로 간주되고 어떻게 돼요? 결국은 수리처분에 대한 위법에 대해서 항고소송인 취소소송으로 다툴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그 암기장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85페이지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